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은 은청가문비 실생주입니다. 실생주. 그러니까 실생주하고 이렇게 접목묘, 삽목묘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뿌리로 해가지고 이제 그 또 번식시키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뿌리를 파종해가지고 뿌리를 파종해가지고 이제 싹을 내서 키우는 나무들을 실생주라고 하더라고요. 실생주. 저도 우리 사부님한테 배우고 있는데 실생주인데 이게 은청 가문비입니다. 은청 가문비고요. 제가 지금 이게 장장 씨앗 파종하는 시기까지 따지면은요, 일 년 팔 개월이 이제 일 년 구 개월이 지난 상태입니다. 일 년 구 개월이 지난 상태인데 상당히 지금 작죠. 그러니까 은청 가문비를 키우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 부분이 지금 많은 시간 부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면 은청 가문비 막 일 미터짜리, 이 미터짜리 이런 것들 보잖아요. 그런 것들은 보통 보면은 오 년이 넘어, 오 년이 넘었을 것 같아요. 최소한. 이렇게 은청 가문비 이렇게 큰 것들 같은 경우는 상당한 기간 동안에 많이 키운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은청 가문비 같은 경우가, 근데 이제 화분에다 키우는 것하고 또 노지에 키우는 것은 또 달라요. 근데 지금 제가 계속 뿌리가 내렸는데도 화분으로 계속 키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란 부분이 더 더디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내년에는, 내년 봄에는 이걸 노지에다가, 노지에다도 일부를 좀 심어 보고요. 그 다음에 화분 조금 큰 걸로도 좀 옮겨 보고 이렇게 해서 다양한 어떤 실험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화분으로 계속 키우는데 지금 일 년 구 개월 됐는데 지금 이런 상태면은 너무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일부를 내년 봄에 어, 노지에다도 한번 심어보고 화분 조금 넓은 곳에다도 또 옮겨보고 이렇게 하면서 또 거름도 주고 굉장히 비료도 좀 주면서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라는 과정 부분들을 계속 제가 영상 부분으로 올려볼 거고요. 그 여러분들도 은청 가문비 씨앗 부분, 근데 은청 가문비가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은청 가문비 종류가 굉장히 마-, 많은데 뭐 후푸시 뭐 이렇게 하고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건 일반적인 가문비입니다. 은청 가문비. 근데 이제 씨앗을, 그런 씨앗은 구입하기 어려워요. 뭐 후푸시나 막 이런 것들은. 근데 이제 이게 은청 가문비, 일반적인 일-, 은청 가문비는 씨앗 파종, 이 씨앗 구입하기는 쉽습니다. 인터넷에 보면은 이런 씨앗을 팔거든요. 그러니까는 씨앗 파종 해갖고 뿌리 내려서 이렇게 화분으로 옮겨가지고 제가 계속 키우고 있는 중인데, 어, 자라는 부분은 굉장히 늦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빨리 자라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은청가문비 같은 거 이렇게 실생 이렇게 씨앗 파종 해갖고 하는 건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은청가문비 씨앗 뿌려가지고 금방금방 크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절대. 그래서 빨리 크는 수종의 나무를 선택하시려 그러면 은청가문비는 아니다. 빨리 크는 속성수가 아닙니다. 속성수가 아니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제가 하여튼 이런 부분들 계속 자라는 과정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 부분을 계속 올리겠습니다. 옥전농부도 계속 공부하는 중입니다. 이런 과정 부분을 통해서 이제 경험 부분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 또 키우는 방법이라든지 또 자라는 과정 이런 부분을 공부를 하면서 또 은청가문비에 대해서 또 연구 부분도 또 하고 좀 더 빨리 키울 수 있는 방법들이 또 있는지도 연구도 해보는 그런 실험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하여튼 여러분들 제 영상 부분, 어, 나무에 관련된 부분 공부를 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여러 가지 나무들을 지금 이제 실험하고 이렇게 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영상 부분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또 삽목이나 이런 부분들 제가 나무 키우는 과정들이나 궁금하시면은 과거 영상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그런 영상들이 상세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